Trick or treat! 네, 맛있는 사탕을 드릴게요. 드릴게요.
그리고 이건 강아지용 쿠키야.
우와, 고마워. 미애야, 너 그 옷 폼폼이랑 세트구나? 귀여워. <laughs> 세트다, 세트! 폼폼아, 언니 오빠한테 개인기 보여주자. <laughs> 기다려. <laughs> 자, 다 됐습니다.
우와, 우리 밤이랑 똑같이 됐네.
둘이 커플이네.
<laughs> 이거 봐, 우리 커플이야.
음, 들린다. 인간들의 웃음소리가.
미유야, 겨울아, 둘 다 어서 와. 자, 과자 줄게.
고마워.
도준이랑 로아는 토끼 커플이구나. 잘 어울려. 예쁜 한 쌍이야. <laughs> 이거 봐, 이거 봐. 보리는 뭘로 분장했게? 어, 강아지인가?
딱 봐도 강아지구만 뭘.
우와, 아니야, 강아지 아니야. 늑대 분장한 거란 말이야.
늑대가 강아지랑 뭐가 달라?
개와 늑대는 같은 개과 동물이니까.
보리가 계속 얘기했었어. 저긴 늑대가 되고 싶다고. 맞아. 왜 늑대야? 그게 말이지. 우와!
Trick or treat이다고!
과자를 주지 않으면 장난을 칠 거라게. 여기 있어요. 사탕 드릴게요.
고맙다고!
고맙다게. 꾸벅. 어, 웃기기! 아싸, 내 거다! 웃기기! 야, 서우고 그거 내가 받은 거야, 내놔! 너 거기 서라게!
또 시작이네. 원숭이 꽃게 싸움.
웃기기! 내놓으라게!
굉장히 신기한 축제네요. 헬로윈이라는 거. 뭐 하는 날이매?
어, 여기 양 있다.
네?
이 사람 완전 리얼해.
그치? 꼭 진짜 같다.
네? 당연하죠. 양털 손질에 굉장히 공을 들이고 있으니까요.
어, 정말 폭신폭신해.
저, 저기요.
부드러워.
너무 쪼물쪼물거리면 안 돼!